안녕하세요, 이현욱입니다. 자, 28일부터 31일 동안 쉼없이 펼쳐졌던 제8회 오청원배 세계여자 프로선수권 대회 통합 예선전이 드디어 끝이 났습니다. 자, 본선 진출 여러분 뉴스로 다 보셨겠지만 자세한 정리 그리고 최종 소식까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오늘도 한 게임의 기사를 통해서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오청원배 김은지, 김주아 오청원배 본선 진출. 한국의 17명의 선수가 출전을 했는데 단 2명만이 본선 진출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지난 작년에는 단 1명이죠. 오유진 구단이 진출을 했었기 때문에 그때보다는 1명이 늘어난 결과긴 하지만 그래도 한편으로는 좀 아쉬운 결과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자세한 소식 한번 보도록 할게요. 자, 한국 랭킹 현재 1위이자 지난 대회 4강 진출자였던 김은지 구단이 이번에 시드를 받지 못하고 통합예선전에 출전을 하게 됐는데요. 어떻게 보면 이번 통합예선전에서 김은지 선수를 만난 선수들은 대진운이 없었다라고 볼 수도 있습니다. 그도 그럴 것이 첫 판부터 마지막 결승전까지 거의 압도적인 기량을 보여주면서 가뿐하게 본선 진출에 성공을 했습니다. 자, 결승전 상대는 중국의 어떻게 보면 같은 팀 동료였죠. 여자 갑조리그 김은지 선수와 팀 동료였던 딩커원 선수와 만났었는데요. 정말 완승을 거두면서 멋진 내용으로 승리를 거뒀습니다. 자, 그리고 본선에 진출을 했어요. 중국 여자 랭킹 33위 딩커원 선수에게 승리를 거뒀다라는 소식이고요. 한국은 2명, 중국이 7명, 일본이 1명이 본선에 진출을 했다. 지난 28일부터 30일까지 중국 푸저우시에서 열렸고요. 102명이 참가를 했습니다. 작년과 똑같은 숫자가 참가를 했어요. 한국은 17명, 중국은 아마추어 포함해서 77명, 일본은 3명, 대만은 5명이 통합예선전에 출전을 했습니다. 사흘 동안 예선전이 펼쳐졌던 대국 현장의 모습이죠. 자, 결승전이니까 굉장히 좀 한적하게 넓게 대국장을 쓰는 모습입니다. 자, 결승전에 4명의 선수가 출전을 했었어요. 김은지, 김채영, 김주아, 그리고 정유진까지. 자, 4명 모두 승리를 기대를 했지만 아쉽게도 김은지 선수와 김주아 선수 2명만이 통과를 하게 됐습니다. 통합 예선 통과자 수가 나오고 있는데요. 2024년에 1명, 중국이 9명이었고 이번에는 한국이 2명, 중국이 7명, 그리고 일본이 1명 이렇게 결과가 나왔습니다. 작년하고 비교를 해보면 한국은 1명이 늘어났고 중국은 2명이 줄었어요. 그리고 작년에는 일본이 참가를 하지 않았었습니다. 근데 이번에 참가를 해서 쉐민 선수가 본선 진출에 성공했죠.
뭐 일본은 3명이 참가를 해서 1명이 올라간 거니까 가성비로는 만족할 만한 성적을 거뒀습니다. 한국은 중국과의 대결에서 19승 12패, 일본과의 대결에서는 1패, 대만과의 대결에서는 성적이 나오죠. 1승을 기록했다라는 내용인데, 뭐 성적이 중국하고 19승 12패, 잘했네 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중국 여자 랭킹 30위권까지의 대결로 좀 압축을 해보면 3승 8패로 열세를 보였다. 하위권 선수에게 강했지만 상위권 선수에게 좀 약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김은지 구단은 3회, 5회, 7회 대회에 이어서 네 번째 본선 진출에 성공했고, 작년에 최고 성적을 거뒀어요. 4강까지 진출했었는데 탕자원 선수에게 패하면서 아쉽게 결승 진출을 못했는데, 올해는 과연 어떤 성적을 거둘지 벌써부터 지금 기대가 됩니다. 자, 12월 3일입니다. 많은 분들이 이제 본선 24강전을 기다리고 계실 텐데요. 푸저우시에서 이제 펼쳐지고요. 이제 본선에는 시드 14명이 합류합니다. 말 그대로 강력한 우승 후보들이 이제 등장을 하는데, 전기 결승이죠. 우승 우에노 아사미, 그리고 준우승 탕자원 선수가 참가를 하고, 한국의 2명의 시드자죠. 최정과 오유진, 그리고 중국은 4명, 저홍이, 위징, 우이밍, 루민치안, 일본은 후지사와 리나, 우에노 리사. 말 그대로 일본, 한국, 중국의 top 랭커들이 모두 출전을 합니다. 대만은 류이아 선수가 출전을 하고요. 유럽, 북미, 와일드카드는 아직 미정입니다. 자, 최정 구단은 이제 당시 그 선발 기준이었던 7월 여자 랭킹 1위, 당시엔 7월 달에는 최정 구단이 1위였어요. 그래서 출전권을 획득했고, 오유진 구단은 여자 국가대표 상비군에 선발됐습니다. 자, 김은지 선수는 국가대표 선수이긴 하지만 여자 국가대표가 아니고 국가대표 상비군이에요. 남자 선수들과 함께 활동하다 보니까 이 여자 국가대표에 주어지는 시드를 받지 못했습니다. 자, 제도적으로 약간 문제가 있는 것이 아니냐라는 얘기가 나올 수밖에 없는 지점이죠. 한국은 4명, 중국 12명, 일본 4명, 대만 1명이고요. 한국은 여자 랭킹 1위부터 3위가 출전하게 됐고, 중국은 자국 여자 랭킹 1위부터 10위가 참가를 하게 됐다라는 내용입니다. 방금 보여드렸던 성적이고요. 한국이 무려 5번을 우승을 했고, 중국 기사 한 차례, 일본 기사가 한 차례 우승을 차지했습니다. 바로 작년에 우에노 아사미 선수가 우승을 했고요. 상금은 50만 위안, 한화로 약 9,800만 원, 뭐 1억 원 정도 되는 상금이고요. 아, 이날 좀 아쉬웠죠. 많은 분들이 본선 진출을 기대했던 김채영 선수였는데 동갑내기 가오싱 선수에게 역전패를 당하면서 본선에 진출을 하지 못하게 됐습니다. 작년에도 예선 결승에서 패해서 본선에 못 나갔었는데 2년 연속 마지막 관문을 넘지 못했습니다. 통합예선 17명의 이제 한국 기사입니다. 이 괄호는 여자 랭킹인데요. 자, 1위 김은지, 5위 김채영, 7위 허서연, 8위 김민서, 그리고 15위 김주아.
16위 이슬주, 17위 이민진, 22위 정유진, 23위 이나연, 25위 이정은, 30위 최섭이, 34위 백여정, 38위 최민서, 39위 이서영, 그리고 41위 윤나은, 42위 이남경, 그리고 52위 김민지 선수, 이렇게 17명의 선수가 출전을 했습니다. 1조에서는 왕천신 선수가 결승에서 정유진을 잡고 본선에 진출을 했고요. 자, 그리고 2조에서는 중국의 떠오르는 신예죠. 2011년생 마가트 선수가 결승에 올라왔는데 작년 여자갑조 리그 MVP 선수 러추에 선수에게 패하면서 본선 진출에는 실패를 하게 됐습니다. 자, 이 마가트 선수는 마나트 선수와 함께 쌍둥이 프로기사입니다. 쌍둥이 여자 프로기사고 2011년생인데 중국에서 굉장히 기대를 걸고 있는 선수예요. 비록 본선에 진출하지는 못했지만 와일드카드 한 장이 남아있기 때문에 이 마가트 선수가 와일드카드를 받지 않을까, 가장 강력한 좀 후보이기도 합니다. 자, 그리고 3조에서는 예자엔 선수 2007년생 선수네요. 신혜 선수가 본선에 올라갔고요. 자, 그리고 자오이페이 선수가 장쯔한 선수를 이기고 올라갔습니다. 자, 그리고 5조에서는 왕년의 중국의 1인자죠. 리어 선수가 예상대로 본선에 진출을 했고요. 자, 그리고 6조 얘기를 안 할 수가 없는데요. 김주아 선수가 수순 중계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기보도 그리고 소식도 전달해 드릴 수가 없었는데 바로 중국의 강자 왕이보 선수를 꺾고 김주아 선수가 당당히 본선에 진출했습니다. 만약에 김주아 선수만 패했다라면 이번에 김은지 선수 제외하고 전부 전멸당할 뻔했어요. 김주아 선수가 마지막 여자 바둑계 자존심을 살렸다. 예, 정말 큰 쾌거고요. 이 왕이보 선수는 중국에서 굉장한 강자입니다. 예, 5위에서 10위권에 항상 있는 중국의 전통의 강자인데 김주아 선수가 큰일을 해냈어요. 자, 김주아 선수 본선 진출 다시 한번 축하하고요. 자, 그리고 7조, 8조 보겠습니다. 자, 역시 김은지 선수가 있는 조고요. 예상대로 첫 판을 어떻게 보면 가장 고전을 했고 나머지는 완승을 거두면서 본선에 진출을 했습니다. 자, 그리고 8조에서는 이 대만의 양진센 선수가 좋은 내용의 바둑을 보여줬었는데 결승에서 역전패를 당했어요. 그래서 리스시안 선수가 본선에 올라갔습니다. 이 선수도 2006년생, 아주 나이가 어린 선수입니다. 자, 그리고 9조, 10조를 보시면 일본에서는 정말 좋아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대만 출신의 왕년의 일본의 여자 1위죠. 이 쉐민 선수 89년생이거든요. 노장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조를 뚫고 올라갔어요. 특히 준결승전에서 허서연, 결승에서 덩유자 선수를 꺾으면서 일본의 유일한 본선 진출 티켓을 차지했습니다. 이 준결승전에서 허서연 선수의 대결이 좀 한국 입장에서 많이 아쉬웠습니다. 자, 그리고 10조 역시 아쉬운 조 중에 하나입니다. 김채영 선수와 가오신 96년생 동갑내기 기사끼리의 대결이었었는데 그래도 오청원배 초대 우승자인 김채영 선수의 승리를 저희가 예상을 했지만 아쉽게도 가오신 선수에게 패했습니다. 특히 좋았던 바둑을 한순간의 판단 미스로 역전을 당하면서 아쉽게 패했기 때문에 참 김채영 선수 2년 연속 본선 진출 바로 앞에서 좌절을 하고 말았습니다. 지난 4일 동안 오청원배 소식을 전해드리고 또 하이라이트 라이브를 하면서 쉼없이 좀 달려왔는데요. 이 오청원배 이제 끝이 났습니다. 두 명의 본선 진출자, 좀 아쉬운 결과입니다. 하지만 이제 이런 숫자보다도 조금 내년 대회에서는 제도적으로 좀 보완이 됐으면 하는 지점이 많은 분들이 또 지적을 해주셨던 부분인데, 좀 더 많은 선수가 참가를, 통합예선전을 참가를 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이번에도 실제로 상위 랭커들 중에서 불참한 기사들이 여럿 있었습니다. 좀 제도적으로 뭔가 선수들에게 참가할 수 있는 동기부여 부분이 좀 부족하지 않았나. 한국기원에서 뭐 랭킹이라든가 또 이 자비로 참가해야 되니까 비용 부분이 사실 부담이 될 수 있거든요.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조금 더 세심하게 신경을 써서 내년 대회에는 정말 정예의 한국 선수들이 많은 선수들이 출전을 해서 또 좀 더 많은 본선 진출자를 만들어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고, 이 통합 예선전이 사실 정말 흔치 않은 기회거든요. 많은 선수들, 신예 선수들, 특히 어린 선수들에게는 정말 좋은 경험이 될 수 있는 대회인데 좀 더 많이 나갈 수 있게, 독려를 할 수 있게 제도적으로 좀 보완할 수 있는 부분 내년에는 좀 보완이 됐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지난 4일 동안 오청원배 관련된 영상 많은 시청해주신 시청자 여러분 다시 한번 감사드리고요. 오늘 영상이 흥미로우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